안녕하세요, 얼음산입니다. 오늘은 임진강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그래요. 이번에는 준비를 좀 단단히 해갖고 왔어요. 지금 의정부 서쪽으로 빠져나가고 있어요. 아이고, 이제 자전거 도로가 끝났네. 언덕을 넘겠네요. 의정부에서 이쪽 저 송추 너머로 해서 다니던 기찻길이 있는데 교외선이라고 다시 또 운행을 해서 공사를 하고 있대요. 그 역도 한번 가는 길에 구경 좀 해볼게요. 언덕이 그렇게 가파라 보이지는 않는데. 자, 페달 없이 한번 가볼게요. 지금 하나도 페달을 안 밟고 있는 거예요. 아주 좋습니다. 차들이 많은 게 좀 걱정이긴 하지만 또 고개만 넘으면 좀 조용한 길로 들어갈 거예요, 아마. 자, 여러분, 여기가 장흥역입니다. 장흥역. 와, 근데 벌써 여기 아파트 들어온 거 보세요. 아, 여기 아파트는 아마 전국에서 지하철역이랑 제일 가까운 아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진짜. 자전거 도로라고 돼 있긴 돼 있는데 정비는 하나도 안 돼 있어요. 이거는 완전 꽝 중에 꽝. 이런 길로 누가 가겠냐고. 자빠지기 딱 좋은데 나도 안 가. 어, 차도 안 오고 길도 좋네. 송추역은 이쪽 장흥유원지 올라가는 길 쪽에 있나 봐요. 장흥유원지도 발전을 많이 하겠네, 그럼. 아, 저기, 저기 공사하고 있네요. 이렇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역사 건물도 없고. <laughs> 여기도 저기 보세요. 저 정면에 아파트. 신기하죠? 올해 만약에 공사가 끝나면 내년 여름부터는 놀러 오는 것도 이제 좀 편해지겠네요. 자, 이제 일영역으로 갈 거예요. 일영역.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 이리 가요? 열정적으로 안내를 해주시네요. 자, 오늘의 교외선 마지막 탐방지. 어우, 여기는 일영역 간판도 있어요. 어이구, 이거 봐요, 이거. 아, 진짜 오래된 역사입니다. 진짜 오래된 역사예요. 다섯 칸짜리밖에 못 들어오겠는데? 진짜 시골 간이역. 아, 이 건물은 그냥 그대로 썼으면 좋겠다. 부시지 말고. 이제 일영역을 나가서 조금만 가면 이제 공릉천 자전거 도로가 나올 것 같아요.
잠시 후
선글라스도 써야 되겠다, 이제. 자, 이제 자전거 도로 내려갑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제가 제일 싫어하는 난간 없는 다리. 어, 도로가 아주 개판입니다. 와, 자전거 도로가 꽤나 멋있네요.
일 점 육 킬로미터.
여기 뭐야? 여기 너무 멋있잖아. 와, 공릉천 길이 너무 이쁘다 진짜. 확실히 그건 차이 납니다. 자전거 도로 쭉 달리다 보면 갑자기 자전거 도로 환경이 좋아진다거나 나빠진다거나 이런 거로 동네가 바뀌었다는 걸 좀 알 수는 있어요. 아, 이거 보세요. 여기는 풀도 다 제거해 주시고 새로운 자전거 길이 나왔습니다. 한강이랑 임진강이랑 그 만나는 오두산 전망대까지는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오, 여기 무슨 마을이 나왔네 갑자기. 이 오른쪽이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인가 그건가 봐요. 음, 이 나무 뿌리가 땅을 다 들어 올렸어. 아, 이거 똥차였나봐. 아, 아우 냄새. 아, 옆에 한강 보이네요. 자, 오두산 통일전망대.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벌써 통일전망대라는 말을 쓰네. 아이고, 높다. 어, 높아요. 아, 이따 내려올 때 죽이겠는데? 해발 백십 미터래요. 태극기 보이는 거 보니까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지금은 비록 괴롭지만 내려갈 걸 생각하면서. 마지막. 아유, 저 위에서 날 보고 뭐라고 생각할까? 아, 끌봐, 끌봐. 안 돼, 안 돼. 벽 쪽이에요? 다 왔습니다. 가볼게요. 여기 무료입니다, 무료. 중국 관광객들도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무료 입장권, 일반인, 발권. 음. 여기 넣으면 되나요? 더 위로, 위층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어, 이거 뭐, 이거 좀 해놨다, 그래도. 야, 문재인, 문재인은 왜 없어? 지금 여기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여기니까 아까 임진강, 한강, 그래서 만나죠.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이제 나가는 거죠. 이거 바로 여기가 북한이네. 기억을 찾아서. 아, 이 북한에 대해서구나. 어, 이게 누르면 된다.
계단 조심하세요.
네.
Please watch your step. 조심하세요. Please watch your step.
오, 여기 잘 해놓, 잘 해놨다, 근데. 야외 전망대. 오늘 이걸 보러 왔습니다. 보이시나요? 한강하고 임진강이 만나는 곳이죠. 아, 아, 저 위에 가면 더 높은, 더 높은 데가 있네. 절로 가야 되겠어. 저기가 북한이구나. 여기가 북한이네. 한번 볼까? 보이나? 아, 그래요? 어우, 보인다, 보인다. 아이고, 사람보다 새가 더 많아.
계단 조심하세요. Please watch your step. 계단 조심. Please watch your 계단 조심하세요.
와, 여기 더 높네.
Please watch your step.
아유, 여기 잘 보인다. 여기는 우리나라. 아, 여기는 우리나라. 이렇게 가서 여기가 이거 북한이구나. 재밌나? 일본 사람들 이런 거 보면? 어, 여기 잘 해놨다. 서울 바로 옆에 이런 게 있어. 참. 어, 사람도 많이 오네요, 여기. 어, 여기 라운지도 있어요. 아유, 시원하다. 북멍, 물멍, 차멍. <laughs> 그래서 멍 때리세요. 뭐가 있나? 저 핸드메이드 티가 네. 주스만큼 진한 건 아니죠? 막 한라봉.
수제청이거든요. 수제청.
아, 한라봉으로 주세요. 음, 맛있다. 음. 지금 제일 더울 텐데 몇 시에 가야 되지? 한 시까지 셨다가 어, 오두산 전망대 구경 잘 했고요. 이제 다음 목적지로 가겠습니다. 어마어마한 내리막입니다. 아, 시원하다. 버스도 따라잡겠다 이거. 씨.
평화누리 자전거길. 지금 임진각 쪽으로 가고 있는데 평화누리 자전거 길이래요. 일반에 공개된 게 얼마 안 됐나? 차가 왜 이렇게 안 다니죠? 북한이 이렇게 가까운지 몰랐어요. 그냥 강 건너면 북한이야. 자, 서울에서도 자전거로 충분히 올 수 있고,
경로를 벗어나 경로를 벗어났습니다.
얘는 지금 뭐 정신 못 차리고 계속 경로 이탈했다고 하네요. 그러면 지금 카카오도 이 자전거 도로를 모른다는 얘기야? 자전거 길이라고 뻔히 써 있는데. 자, 다시 자전거 전용 도로로 내려갑니다. 옆에 저렇게 철조망 같은 거 있는 거 보니까 그래도 이 지역이 최북단인 게 느껴지기는 하네요. 여러분들은 어때요? 저는 통일에 찬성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물론 지금 당장 통일되면 우리가 많이 힘들겠지만 언젠가 통일을 해야 될 거라면 저는 제가 살아생전에 통일되는 것 좀 보고 싶어요.
오백 미터 후 열두 시 방향 직진 경로입니다.
육로를 통해서 다른 나라로 갈 수 있는 국경이 있는 나라에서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우리나라는 섬나라가 아니지만 섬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섬보다도 못하지. 그게 좀 아쉽습니다. 사진, 동영상 촬영 금지. 그럼 꺼야 되나? 그리고 간다고?
잠시 후 토끼굴에 진입합니다. 잠시 후 오른쪽 길입니다.
어, 다 왔네. 더 왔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황희 선생 유적지. 황희 선생 다 아시죠? 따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왔어요. 어, 여기서부터 쭉 해가지고 임진강 따라 계속 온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왔고, 숙소는 여기, 여기고. 안녕하세요. 이야, 되게 넓네. 되게 조그만 생가처럼 돼 있을 줄 알았거든요. 문화재를 또 우리가 볼 일이 없잖아. 왔을 때 봐야지. 어, 여기는 집이 아닌가? 아, 이거 나가면서 반구정이 뭔지 좀 봐야 되겠어요.
황희 선생 영당. 아, 아, 저 영정을 모시는 데를 영당이라고 그러나 보네요. 육이오 때 불탔던 걸 다시 지었대요, 후손들이. 그러면 여기는 이 황희 선생을 모시는 사당 같은 건가 보네요. 근데 <clears throat> 내가 찾아보기로는 여기 황희 선생이 여기를 직접 왔었다 그랬는데, 아유, 그늘이네. 어, 저 마루에 어, 신발 벗고 올라가세요. 잠깐 좀 앉을까? 아, 여기 이렇게 앉아있는데 너무 시원해. 여기도 임진강이 보이네. 그럼 저 철책 바로 앞이란 얘기야, 여기가? 아, 근데 여기 너무 멋있는데 촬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아저씨가 몰래 촬영하래요. 저 건너가 북한이 아니래. <laughs> 북한인 줄 알았는데. 저 할매들 다 쫓아줬어요. 그래서 나는 놓치지 않고 아저씨한테 질문을 했지. 사진을 안 찍을 순 없어요. 찍어야지. 씨, 나중에 뺏기더라도, 뺏길 때 뺏기더라도. 여기, 아이고, 이게 반구정이구나. 저게 아니구나. 안 보이죠? 저게 송악산이래. 개성 송악산이래요.
이거 하나 드십시오.
예, 잠깐 내려갔다 다시 올라올게요. 네. 아, 요 나무 때문에 안 보이네. 에이, 할아버지들이 수박 먹고 가래요. 먹고 가야지, 그럼. 자주 오세요, 여기?
예. 그렇죠. 하나 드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전 자전거 타고 왔어요.
아, 예.
아,
여행 다니시는가 아니면은
여행까지는 아니고요.
여기 저, 호젓하고 좋죠?
예, 여기 있는 이런 건 처음 알았어요.
사람이 별로 없어서 좋아요.
예. 혹시 고향이 북한이세요?
<laughs> 아, 그건 아니.
그건 아니시고. <laughs>
근데 서울 근교에 이런, 이런 유장한 강이 흐른다는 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예, 예. 아니에요. 정말 저도 이렇게, 아, 임진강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아이고, 카메라 저쪽에서 보면 또 뭐라 한다고 그랬는데. 잘 먹었습니다. 저 보니까 아까 그 할매들은 신발 신고 올라가서 쫓겨났고, 저, 저, 저기로 간 거야? 또 저기 또 저기 분명히 눕지 말라 그랬는데 또 저기 또 가서 또 누워 있는 거 아니야? 아이고, 또 저기 자리 잡았네. 이런 문화재를, 이런 유적지나 이런 데를 솔직히 잘 안 와요. 잘 안 오는데 혼자 이렇게 와보니까 좀 남다르네. 그리고 오늘 여행 쭉 하면서 계속 제가 지금 임진강 따라 지금 쭉 가고 있잖아요. 임진강이 생각보다 강이 엄청 크네요. 이야, 난 임진강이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물도 수량도 엄청 많고. 내일은 임진강 상류로 올라가 보려고요. 이제 내일 지나면 한 이 주, 삼 주 이제 자전거 못 타니까 내일 저녁에 비 온다니까 내일 저녁까지는 어떻게든 해볼게요. 어, 저기 무슨 또 기념관이 있습니다. 아, 호가 방촌이시네요. 방촌. 방촌 기념관. 진짜 오래 구십 년을 사신 거야? 뭐야? 잠깐만. 고려 때부터네? 공민왕부터 문종까지. 오메. 황희와 세종. 아, 이 또 세종대왕하고 또 뭐가 있어? 여러분, 청렴 결백하게 살아야 됩니다. 갑니다. 그거 알잖아요, 다들. 노롱소, 검정소. 어? 그렇게 말하면 뭐, 어? 뭐, 알, 알잖아. 노롱소, 검정소. 저번 주에 갔던 한탄강은 진짜 무슨 협곡 뭐 이런 거라면 막 정말 막 북한이 보인다거나 이런 건 없었거든요. 한탄강은 정말 자연 경관만 보고 그런 데였는데, 임진강은 확실히 다릅니다. 임진강은 오면은 진짜 바로 옆으로 막 철책도 보이고 하니까. 아유, 이제 갈 준비 합시다. 음. 자, 이제 숙소로 먼저. 뭐 지금 한 두 시간 자다 일어났어요. 임진각, 임진각, 임진각 평화누리공원 한번 가보려고요. 아유, 눈이 부시네. 아우, 시원해. 여기도 보니까 지금 디엠지, 디엠지를 이제, 이제, 이제 메인으로 해서 이제 관광 상품을 많이 좀 이렇게 활성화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이제 다 왔는데? 뭐 이게 조용해 근데? 와, 넓긴 넓은데 진짜 사람 없네. 어, 뭐 매점도 문 다 닫았고. 아, 임진각이 또 따로 있구나. 음, 경의선 장, 장단역. 어, 여기까지 가던 기차구나. 이거 봐, 개성이 더 가까워. 아, 이거 다리가 여기서 보니까 더 이쁘네. 아유, 다섯 시에는 일어났었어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가 최종 목적지였어요. 최종 목적지였는데 한 바퀴 삥 돌았어요. 아, 또 다리는 정말 이쁘다. 뭐 이렇습니다. 임진강역. 지금 현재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지하철이 제일 북쪽까지 오는 지하철역인 거네? 뭐 여기도 문을 닫았어? 아니, 뭐 역도 문을 닫아? 아니, 그러면 이제 더 지하철이 안 오는 거야? 임진각이 문을 닫으니까 다 문을 닫네. 어, 야간 라이딩. 야간 라이딩 갈 것 같은데요. 일반 자전거로 간다는데, 야, 그럼 내가 안 갈 수 없지. 난 전기 자전거인데. 아, 이게 그 여행의 맛인가 봐요. 처음이에요, 처음. 게스트하우스도 많이 안 와봤지만, 뭐, 나이도 안 물어봐. 그냥, 음, 너는 왜 왔냐? 언제 왔냐? 이래서 젊은 친구들이 게스트하우스를 다니면서 여행을 하나 봐요. 근데 뭐 말이 돼야 말이지. 아, 영어 배우고 싶다. 아이씨, 영어를 못해도 자신감 있게. 야, 근데 막상 앞에서 외국인이 눈을 똘망똘망 뜨고 이렇게 나를 쳐다보니까 아무 말도 안 나오네. 아, 참. 내 영어가 이 정도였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언제 갈진 모르겠어요. 나 기다리다 잠들면 안 되는데.
아, 그래서 이 자전거가 세 대나 있었구나.
혹시 촬영하시는 건가요?
네.
우와.
저 유튜브 초, 초보, 초보입니다.
어, 정말요?
초보.
어, 나중에 알려주세요.
<laughs> 알, 알았어요. 먼저 가세요. 제가 뒤에 갈게요. 저는 그, 이 정도 밟기는 돼요. 좀, 에이.
E-bike.
아, 이 자전거 잘 타네. 두 손으로, 두 손 놓고. 예, 쉼터인가요? 중간 쉼터? 아, 사장님 앞에 보이세요?
데서 이제 앞에 안 보일 뿐이죠.
응.
길은 여기랑 다르니까.
아니, 길을 아셔도, 야, 이게 나 뒤에 따라가면서도 난 불안한데, 이거.
어,
와, 별이 오늘이 근데 지금이 별이 훨씬 네.
많아요?
근 한 오 년 내에 본 별 중에 제일 많은 것 같은데요.
그래요?
네.
어디 사시길래 도대체?
아, 고양시에 사는데.
고양시는 너무 동네가 밝아서 안 보이는 거예요.
아, 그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두운 순간이 없어요.
자, 또 let's go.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선생님이 신경 많이 쓰셨네요.
예, 아니에요. 저 사장님 등만 비추면서 갔어요.
속도도 못 내고 그냥.
<laughs> 아, 근데 전기자전거가 빠른 건 아니에요. 힘이 덜 드는 거지. 이게 어떤 비밀이 있는 거야? 이거 왜 붙는 거야?
와우.
근데 사장님 자석을 너무 센 걸 썼다. 이거 웬만하면, 이거 웬만하면 다 붙어, 이거.
아, 너무 잘 붙여서. 어.
<laughs> 고양이 된 것 같아. <laughs> Like a cat.
It feels like a cat.
<laughs> <laughs> 야, 아니, 잘 됐으면 좋겠다. 사장님, 이거 자석이 너무 세요.
오, 와, 멀지?
이거 웬만하면 다 붙어.
근데 그 현장에서 하면은요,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네. 아, 그래요?
이게 거리를 지금은 앞에서 하니까 이러는 거지.
이게, 아, 거리가 좀 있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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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막 쓰러뜨려 놓고 이러면은 이게 세우려고.
야, 이건 진짜 잘 붙였다. 이거 따로 빼놔야지. <laughs> 사장님, 야, 사장님, 요거 하나 제가 기가 막히게 붙였습니다. 아, 이건 진짜 누가 보면 기계가 붙였나 싶어.
어, 진짜.
이게 또 계속 하니까 좀 느, 느네.
눈에, 야, 이게요.
<laughs>
사장님 이제 이렇게 해갖고 사진 찍는 데도 있어, 포토.
네. 아, 그래요?
와, 이거 진짜 끝내준다.
와, 근데 점점 갈수록.
야, 이게 진짜 이 인간의 능력은 <laughs> 정말 대단한 것 같아. 별거 아니지만 벌써 노하우가 생겼어요. <laughs>
그러게요. 아니, 그것도 여기에다가 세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이제 다 절로 가겠는데?